당신은 다이아몬드다. 묻어만 두지 말고 깎고 다듬어 빛나게 만들어라. 15년 넘게 기초생활 수급자였고 한번 피가 나면 멈추지 않는 혈우병을 갖고 태어나 지금 현재는 100억대 자산가가 된 강호동 대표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이다. 18살 고등학생이 전라도 광주에서 서울행 기차를 탄다. TV에서만 보이던 63빌딩이 보이자 무작정 내린다. 서울에 친인척 하나 없었던 그는 영등포역에서 일자리를 구하는 동안 노숙을 하게 된다. 대학을 나오고 직장을 다녔던 아저씨들이 노숙하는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는다. 구두 닦기, 서빙, 설거지 등 닥치는 대로 일을 한다. 그렇게 악착같이 돈을 모아 26살에 1억을 모은다. 고시원에서 살면서 매일 15시간씩 일만 했지만 통장에 찍히는 늘어나는 숫자를 보면서 이 악물고 버텼다. 이제 자본금을 어느 정도 모았다고 생각하니 내 가게를 갖고 싶었다. 하지만 호프집을 차리기에는 부족한 돈이었다. 하는 수 없이 고향에 내려가 상권이 좋지 않은 곳에 오픈을 하였고 역시 손님은 없었다. 전단지도 돌려보았지만 버리는 사람이 대부분이었다. 이번엔 전단지를 한 사람씩 정성을 다해 주었다. 칭찬도 하고 농담도 하고 망하면 큰일 난다며 감정에 호소하기도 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 사거리에는 항상 청년 강호동이 있었다. 나중에는 지나가는 손님들 이름까지 기억할 정도였다. 결국 한 달 매출 4천만 원을 찍게 된다. 하지만 너무 이른 나이에 성공을 해서인지 거만해지기 시작했다. 명품을 사고 비싼 승용차를 사며 여자친구랑 놀러 다니기 시작했다. 어느새 매출은 줄고 손님들은 떠났다. 헐값에 매장을 넘기고 여러 곳을 전전하다 장사가 잘 안되는 식당에서 인터넷 마케팅 홍보를 시작해본다. 그 식당이 대박이 나고 크게 성장할 무렵 선불을 받은 마케팅 회사가 도망을 가버리는 사건이 있었다. 너무 화가 난 강 대표는 직접 마케팅을 해보기로 한다. 힘들게 사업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에게는 적은 돈을 받고 진심을 다해 일을 해드렸다. 감사하게도 내일처럼 더 적극적으로 홍보를 해주시는 그분들 덕분에 간판도 없이 혼자 시작한 사업이 직원 23명까지 늘어났다. 그러던 어느 날 몸이 아픈데도 쉬지 못하고 일하는 자신을 발견한다. 회의감이 들었다.
그때 갑자기 떠오른 아이디어가 있었다. 홍콩에서 먹었던 에그타르트가 생각났다. 덥고 습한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줄을 서서 먹었던 기억이 생생했다. 그 당시 커피 시장이 많은 성장으로 정체기에 접어들고 대형 프랜차이즈 카페에서는 디저트 사업을 도입하던 시기였다. 디저트 사업을 시작하기로 마음을 먹었다. 하지만 주위 사람들은 모두 말렸다. 어떤 지인은 몇 년 전 지하철에서 유행하다 망한 아이템이라며 다시 생각해보라 했다. 그러나 후회하더라도 도전하고 싶었다. 그 후 그 동네 사람들도 신기해할 정도의 좋지 못한 상권에 에어컨 한 대 가격만 주고 매장을 인수한다. 상권이 좋지 않아 어떻게 홍보를 해야 할지 고민했다. 일단 타르트를 화려하게 만들었고 사진을 예쁘게 찍었다. 그의 생각이 적중했고 운 좋게도 SNS가 활성화된 덕분에 매장 앞에 길게 늘어선 손님들로 유명세를 탔다. 결국 한 달에 1억 3천만 원의 매출을 달성한다. 그러나 그는 여기에서 안주하지 않고 2호점부터는 매장을 직접 매입한다. 그가 무리한 대출을 받아 직접 매장을 매입한 이유가 있다. 처음 매장에서 돈을 벌긴 했지만 지나고 봤더니 자신의 매장으로 건물 가치가 많이 상승했는데 실질적 돈을 벌은 사람은 건물 주인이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 전보다 건물 가격이 무려 50억이나 콩충 올라 있었던 것이다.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주인이 가져간다는 생각마저 들었다. 이렇게 하여 강호동 대표는 부동산에서도 자산을 키워나갔다. 지금은 사업으로만 연매출 100억을 달성하며 부동산 자산만 100억을 갖고 있는 성공한 사업가가 되었다. 그에게 이렇게 성공하기까지 원동력을 묻는다면 단연코 책이라고 말해준다. 어렸을 적에 우연히 들른 중고책방에서 헬렌 켈러를 만났다. 눈이 안 보이고 귀가 들리지 않았어도 보이지 않는 것보다 꿈이 없는 것이 더 불쌍하다는 헬렌 켈러의 말이 큰 울림을 주었다. 그때를 시작으로 지금까지 거의 2천여 권의 책을 읽었다. 가난하게 태어난 것은 당신의 잘못이 아니지만 가난하게 죽는 것은 당신 책임이다라고 알려준 빌 게이츠. 앞으로는 큰 것이 작은 것을 먹는 것이 아니라 빠른 것이 느린 것을 먹을 것이다 라고 일러준 공자 등 수많은 책 속의 가르침을 인생 전반에 걸쳐 적용시켰다. 그래서 어딜 가나 누굴 만나나 자신의 뒤에는 이런 스승들이 있어 든든하다고 했다.
그렇다고 책만 읽어서는 되지 않으며 꼭 실행으로 옮겨야 한다고 당부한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라고 앉아서 책만 읽고 생각만 하지 말고 바로 행동으로 옮기라고 당부한다. 누군가 그런 이야기는 다 지어낸 이야기고 포황된 이야기라고 한다면 실패하는 자는 핑계를 찾고 성공하는 자는 방법을 찾는다라는 말을 전해주고 싶다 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원동력을 꼽자면 시간이 많이 흘렀어도 아직도 얘기할 때마다 마음이 아프다는 어린 시절의 이야기를 들려준다. 호동이랑 놀지 말라 했던 친구들의 엄마들. 피가 멈추지 않아 급하게 잡아탄 택시에서 나중에 꼭 갚겠다며 병원에 데려다 달라고 애원하는 엄마를 구나발로 차고 욕을 하며 끌어내리던 택시기사, 전단지를 돌리던 모습을 보고 거지처럼 너 뭐하냐 했던 친구들. 이런 주위의 멸시와 냉대함이 힘들고 포기하고 싶었어도 꼭 성공하겠다는 독기를 품고 오기가 생기게 해준 원동력이었다고 얘기해준다. 가난은 죄이구나를 느꼈던 어린 호동이는 훗날 누구에게도 굴하지 않고 당당하게 맞설 수 있는 멋진 어른으로 성장한다. 강호동 대표는 이야기한다. 나처럼 불치병이 있고 기초생활 수급자이며 가방끈 짧은 중졸인 호동이도 이렇게 성공했는데 당신이라고 못할 이유는 전혀 없다. 당신은 다이아몬드다. 묻어만 두지 말고 깎고 다듬어 빛나게 만들어라.